자, 오늘은 여자분들이 이렇게 말을 하면 여러분한테 선을 긋는 겁니다. 어떠한 것들이 있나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여러분이 여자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지연아, 너는 요새 언제 연애하고 싶어? 연애하면은 무엇을 하고 싶어? 라는 질문 던지니까 여자가 이렇게 말을 하네. 오빠, 제가 요새 연애할 마음이 없어요. 남자를 만날 생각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여자분들이 거듭되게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여러분한테 지금 선을 긋는 게 맞아요. 여러분이 여자한테 너는 언제 연애하고 싶냐? 연애하면 무엇을 하고 싶냐? 라는 질문을 왜 하세요? 정말 여자가 연애를 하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내가 파악을 하고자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많은 남자분들이 그냥 그 여자가 지금 외로운지 아닌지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니까 언제 연애하고 싶냐? 라고 했을 때 아, 저는 지금 괜찮은 남자 있으면 하고 싶어요 라는 대답을 기대해서 그 여자한테 질문을 던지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이죠. 여자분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남자분이 이런 질문한다는 것은 아, 이 오빠가 지금 내가 연애하고 싶다, 내가 외롭다, 내가 지금 괜찮은 남자가 있으면 당장 연애할 것이다 라는 대답을 기대해서 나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구나. 여자분이 알고 있어요. 절대적으로 바보가 아닌 이상에야 남자의 의중을 다 파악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남자한테 연애할 마음이 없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한테 선을 긋는 게 맞는 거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은 여러분이 길거리 헌팅으로 만난 경우라면은 여자분이 여러분을 마음에 들어 해도 나는 연애할 마음이 없다 라고 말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 길거리 헌팅 자체가 이미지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직까지 대한민국에서 길거리 헌팅남은 그렇게 신뢰가 있는 남성이 아니다 라는 이미지가 사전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여러분한테 나는 외롭다, 나는 지금 당장 연애하고 싶어가지고 여러분한테 번호를 준 것이다 라는 이미지를 보여주고자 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렇게 외롭다, 나 지금 당장 연애하고 싶다 라는 이미지를 어필해버리면은 남자한테 만만해 보일 것을 우려해서 길거리 헌팅이나 클럽처럼 신뢰가 기반되어 있지 않는 관계에서는 여자분이 외로워도 외롭지 않다, 남자분이 괜찮아도 연애할 마음이 없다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것도 처음 한정이에요. 첫 번째 만남에 여자분이 외롭지 않다, 연애할 마음이 없다, 남자 만날 생각이 없다 라고 하지, 여러분이 세 번, 네 번 만나서도 여자가 그런 말을 한다는 것은 사실 여자가 여러분을 그닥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서 선을 긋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자분들이 여러분에게 투자를 전혀 해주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시간대를 조율을 하기도 하고 여러분을 봐주러 가기도 하고 여러분한테 비용을 쓰기도 하고 이러한 행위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여자분들이 여러분한테 선을 긋고 있는 거예요.
아니, 여자가 지금 나를 좋아하는 마음도 없는데 왜 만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은 제가 명쾌한 해답을 드릴 수 있는데, 여자분들이 여러분을 만나는 이유가 호감이 있어서 만나는 것이 아니고 필요에 의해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겁니다. 얘가 사달라면 사주고 가달라면 가주는 남자인데 굳이 내가 정리를 할 필요는 없겠다. 가끔 도움되는 남자니까 옆에 두고 충분히 이용해먹자 라는 마인드에서 만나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철저하게 내가 갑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투자를 전혀 해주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불편한 상황을 겪고 있다면은 여자한테 투자를 일관되게 해주기보다는 여러분도 동일하게 투자를 조금씩 줄여나가면 합니다. 투자를 줄여나가면서 그 여자한테 알려줘야 돼요. 내가 이 남자한테 투자를 여전히 하지 않는다면은 이 관계가 빠른 시일 내에 정리될 수 있겠다라는 공포심을 넣어줘야지만 여자분의 투자를 유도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투자를 줄였지만 그 여자한테 어떠한 변화도 없다면은 이미 그 관계는 손을 쓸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자, 그리고 여자분들이 자신의 이상형을 너무 여러분과 상반되게 말을 합니다. 여자분들이 밀당을 하고자 할 때 보통 이렇게 해요. 이상형을 이 남성과 다르게 말을 하지 반대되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가령 남자가 진짜 운동을 해서 체격이 상당히 좋은 편이야. 여자한테 물어보는 거지. 지연아, 넌 남자 외적인 거 볼 때 남자의 어디를 봐? 라고 했을 때 글쎄요, 저는 몸보다는 피부를 봐요. 이런 식으로 남자와 다르게 말을 하면서 남자한테 밀당을 하고자 한다는 것이지 반대되게 말을 함으로써 남자의 자존감을 박살내지 않습니다. 여자분들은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남자한테 자존감을 박살내버리면은 남자가 자신을 만날 이유를 상실해버려서 나를 정리할 수 있다라는 위험이 도사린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남자의 자존감을 굳이 박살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이상형을 상반되게 제시를 한다는 것은 여자분이 정말 높은 확률로 선을 긋고 있는 겁니다. 자, 가령 아까 제가 말했지만 남자의 체격이 상당히 좋아요. 여자한테 물어보는 거죠. 지연아, 너는 남자의 외적인 거 볼 때 어디를 많이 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여자가 이렇게 말을 하네. 저는 남자의 몸이 조금 좋고 등치가 큰 것보다는 저는 슬림한 거 좋아해서 약간 마른 거 좋아해요 라고 한다거나, 남자가 상당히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학벌이 굉장히 좋은데 저는 공부만 열심히 한 사람보다는 재밌는 사람이 좋아서 저는 남자의 유머러스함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남성과 너무 반대로 말을 한다는 것은 여자분이 지금 선을 긋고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하자면은 여자분이 밀당을 하고자 할 때는 다르게 말을 하지만 완전히 반대되게 말을 한다는 것은 밀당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은 그냥 밀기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100%인데 여자분들이 여러분한테 선을 긋고자 할 때는 일단 1대1로 만나주지 않습니다. 1대1 만나면 성사되지 않고 자기의 친구를 부른다거나 지인들을 부르면서 다 같이 보는 자리를 보통 만들고자 하죠.
자, 아니면은 여러분과 1대1로 보지만 정말 커피만 마신다거나 밥만 먹는다거나 많은 시간을 쓰지 않는 행태를 보여줄 겁니다. 자, 근데 남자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아니, 여자가 나를 안 좋아하면은, 나와 선을 긋고자 하면은 그냥 나를 안 만나고 연락을 안 하면 되는 것인데 왜 굳이 만나줘서 나를 힘들게 하냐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 보통 소셜 모임에서 그 남자랑 앞으로 자주 봐야 되기 때문에 그 남자를 과감히 정리하기 어려운 겁니다. 같은 동호회에 소속이 되어 있다거나 같은 회사를 다닌다거나 뭐 교회를 같이 간다거나 이렇게 그 남자를 오늘뿐만 아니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만나야 된다, 같이 얼굴을 맞대고 있어야 된다 라는 상황에서 여자분이 그 남성과의 관계가 앞으로 불편해질 것을 염려해서 최대한 좋게 끝내고자 만남을 지속을 해주는 것이죠. 아니면은 그 남자와 나 사이에 공통적으로 알고 있는 뭐 지인이 있다거나 다른 사회적인 집단이 있다거나 해서 그 남자한테 이미지가 안 좋아져서 내 주변 지인들이 나를 안 좋게 볼 것을 우려해서 걱정한다거나, 아니면 남자한테 이미 내가 받은 게 있는데 과감히 정리를 하면은 나 스스로 나쁜 여자처럼 보일까봐 나한테 나쁜 여자의 이미지를 전가하는 게 싫어서 그러는 분들도 있다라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분들이 이러한 행동을 하면은 여러분한테 선을 긋는 게 맞습니다. 어떠한 행동이 있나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네이버에 매남 본카페를 가입을 하시면 카사노바 애프터 강의의 일부를 드리기에 꼭 한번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